자, 오늘은 예레미야의 고뇌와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고뇌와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 여러분 요새 힘드십니까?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요, 예레미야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해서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은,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말을 막 하죠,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말씀을 전하다가 이렇게 힘들었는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이 이제 여러 가지로 있죠. 주의 일을 하다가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사람들로부터 괜한 오해를 받아서 미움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인생을 살아가다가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찾아오셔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이 메시지를 전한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너무 고통을 받았어요. 미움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10절에 보면은 내게 재앙이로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이게 이제 예레미야에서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선지자 입에서. 나의 어머니요, 엄마를 향해서 하시는 말이죠. 나의 어머니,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나와서 다투고 싸우고 계속 그러는 거 아닙니까? 미움을 받는 거죠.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사람들이 자기를 다 저주해요. 돈을 꾸어준 적도 없고 꾼 적도 없고, 예? 돈 꾸어줘서 돈 달라고 독촉한 적도 없고, 예? 남의 거 꾸어서 떼먹고 안 갚은 적도 없고, 그런데 사람들이 다 자기를 만나서 저주를 하고 싸우려고 그러고 미워하고, 우리 이미 공부한 것처럼 자기 고향 사람들을 죽이려고까지 했죠. 다시는 그런 설교하지 말라 그러고 막 귀를 틀어막고, 너무 힘듭니다 지금. 그래서 내게 재앙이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마다 제가 설교할 때마다 말하지, 목회자로서 자신을 계속 생각해 봅니다. 아, 목회하다 힘들다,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가 예레미야처럼 힘들어 본 적이 있느냐? 그런 말한 것 같아요. 예레미야처럼 설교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증거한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미움받고 사람들이 막 싸우자고 달려들고 저주하고, 에? 그 정도까지 돼본 적 있느냐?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시죠. 또 하나는 정말 예레미야처럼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그런 설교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저들이 들어야 할 말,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 하나님 말씀 그 자체를 전하고 있느냐? 그런 반성을 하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생각이 나요. 설교자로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때 자신의 다짐을 이렇게 말하죠. 갈라디아서 1장 9절 10절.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와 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귀를 간지럽게 하는 말, 그런 말, 인기 끌려고, 인기 올라가려고 그런 말을 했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 저들이 꼭 들어야 할 말씀, 그것이 저들이 막 귀를 틀어막고 안 들으려고 하는 말이라도, 저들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회개하라고 외치는 말이라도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말을 자기는 전했다는 거죠. 설교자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보세요. 나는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기까지 복음을 전해본 적이 있는가? 응? 나는 주의 일을 하다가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아서 이렇게 미움을 받고 오해를 받고 막 그렇게 힘들어 보기까지 주의 일을 해본 적이 있는가? 에? 이렇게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잖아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는 사명의 십자가죠. 그러나 십자가가 상징하는 것은 편안한 삶이 아니에요. 예? 어떤 삶이에요? 고난이죠, 고난. 고난의 삶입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 주님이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길, 오늘도 이제 목요전도가 시작되는데 목요일날 시간을 내서 나와서 바깥에 나가서 또 오방전도하는 모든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힘들다는 생각이 들 때에 오늘 예레미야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은 기쁨으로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힘들어할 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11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내가 너를 강하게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약해지지 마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 위로해 주셨어요. 너를 미워하고 싸우려고 하고 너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결국 너에게 와서 무릎 꿇고 너에게 도움을 청하도록 내가 만들겠다. 하나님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러나 12절 14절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12절 14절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으로 자세히 읽으면 굉장히 어려워요. 어디까지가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고 어디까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인지 예레미야서는 이런 애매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혼자 읽으면 굉장히 어려워요. 제 목사가 읽어도 사실 어렵습니다. 깊이 연구하지 않으면 어려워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는 위로를 하면서도 그러나 네가 사역하는 이 백성들은 끝까지 이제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멸망할 거라는 걸 말씀을 하셔요. 자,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있었는데도 예레미야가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 말씀이 잘 이렇게 위로가 안 된 것 같아요. 오늘 계속 읽어보면은. 예? 이 위로에도 불구하고 15절부터 21절까지 읽으면 더 심한 이제 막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의 말을 막 쏟아놓습니다. 15절, 21절까지 말씀이 나오는데 먼저 이제 15절에서 18절 말씀이 보면 하나님의 이런 위로와 격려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에게는 큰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을 계속합니다. 자, 첫째는 뭐라고 기도했느냐면은 나를 지금 괴롭히고 미워하는 사람들, 그 원수라 그랬어요. 저 원수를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보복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요. 그리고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내 목숨을 지켜주십시오. 첫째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고 축복하라 그러셨죠. 근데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은 오늘 여기 예레미야의 기도만이 아니라 시편을 읽어보면 비슷한 기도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저주 시편이라 그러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경건한 다윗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원수를 갚아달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보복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그래서 이 저주 시편이나 이 기도에 대한 연구가 신학적으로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개인적으로 보복하지 말라 그랬죠. 우리 모세오경 공부하면서 공부했습니다. 개인적인 보복을 하나님 금하셨고, 혹시 분노에 의해서 개인적인 보복할까봐 도피성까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죠. 우리가 이제 쭉 공부해 왔어요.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내게 맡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기도는 물론 오늘 문맥에서는 이제 좀 힘들어서 쏟아놓는 말도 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달라고 하시는 이제 그런 궁극적인 기도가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서도 하나님의 제단에 있는 순교자들의 영혼들과 성도들이 우리의 신원을 도대체 언제 갚아주시겠습니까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주일날 오후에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런 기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나 이제 말이 점점 더 심해집니다. 뭐라고 기도하고 있느냐? 기도인지 불평인지 원망인지 자기 연민에 대한 푸념인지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18절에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됨입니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습니다. 너무 심한 말이죠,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걸 조금 이제 새번역으로 보면은 더 자세하게 좀 잘 들어오게 번역을 했어요. 새번역 성경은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의 상처는 낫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흐르다가도 마르고 마르다가도 흐르는 여름철의 시냇물처럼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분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저의 고통은 그치지 않습니다. 정말 매일매일이 나가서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전하라고 하신 말씀 전하는 거잖아요. 선지자들은 자기 입에 하나님 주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돼요. 그 말씀을 전하다 죽더라도 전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가감하면 안 되는 거죠. 이 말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 다음 주에 우리 교회 떠나고 다른 교회 가면 어떡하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 있는 그대로 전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전할 때마다 뭘 당해? 고통을 당해, 사람들로부터. 예? 왜냐하면 저쪽에는 또 다른 선지자들이 있잖아요. 수백 명의. 그 사람들의 예레미야 설교 거짓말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 지켜주신다. 복 주신다. 아무 일 없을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이제 뒤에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예? 나가서 고통이 그치지 않고 그들에게 말로 행동으로 받는 상처가 막 너무 심하게 상처가 많이 나 있는데 이게 낫지를 않아. 왜? 낫기도 전에 또 상처를 받고 또 상처를 받기 때문에. 예? 또 자기가 설교하는 게 그대로 금방금방 즉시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하나님 기다리시고 참고 이러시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 그래? 하나님은 여름철의 시냇물처럼, 이스라엘 여름철의 시냇물이 어때요? 예? 물이 흐르다가도 마르죠. 그럼 와디라 그러죠. 겨울에 비가 올 때만 흐르고 흘렀다 안 흘렀다. 어? 도대체 종잡을 수 없는 분, 믿을 수 없는 분 아닙니까? 와, 하나님에 대해서 진짜 너무 심한 말이죠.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말까지 막 쏟아놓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힘든 가운데 막 쏟아놨어요. 자, 예레미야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면 소명기사가 나옵니다. 내가 네 어머니의 배에 잉태되기도 전에 내가 너를 나의 선지자로 세웠다래요. 어머니 배에서 잉태되기도 전에, 너무나 신비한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너를 선지자로 세웠어요. 하나님의 입으로 세웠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어머니 배에서 생겨나고 태어나는 그 시작부터가 뭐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태어난 거예요. 그걸 예레미야 1장 5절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머니의 배에서 이제부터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어려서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받아 먹으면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 먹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기쁨과 즐거움이 넘쳤었다고 고백을 해요. 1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 이오나. 이오나. 그러나 즐거움이오나. 만군의 하나님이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에게 소명을 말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인데, 그래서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받아 먹으면서 그 말씀이 너무 달고 꿀 같고 너무 나에게 기쁘고 즐겁고 그랬사오나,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님 선지자 역할을 감당할 때 맨 처음에는 기대도 하고 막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저들이 막 아멘으로 받고 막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막 최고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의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자기가 꿈꿔왔던 선지자 생활이 아닌 거예요. 너무 힘들어. 하루하루가 견딜 수가 없어요. 지금 이 하나님에게 한 말을 보면은 견딜 수가 없는 게 막 찾아옵니다. 이제 또 내일 말씀에 나오지만은 그는 결혼도 하지 말라 그래서 결혼도 안 했습니다. 아이도 낳지 않았어요. 예? 잔치집에도 가지 말라 그러고 초상집에도 가지 말라. 사회적으로 고립되어서 외롭게 살면서 오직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증거하는 그런 삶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목회자들의 길이 어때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요새 목회자들은 너무 이제 저를 포함해서 잘못하면 세속화 될 수도 있어요. 이 세상이 이래가지고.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17절에 이르지 않습니까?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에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다 그래. 그 얘기가 뭔가는 이제 16장에 자세히 나와요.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자기에게 분노하는 것처럼 계속 고통과 어려움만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을 감당한다는 게 너무 힘든 거죠. 오늘 불평한 게 뭐예요, 여러분? 전부 다 오늘 본문을 찾아보면은 내가 주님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습니다. 나의 고통이 심합니다. 상처가 중한데 낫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물이 흐르다가 마르는 시냇물처럼 종잡을 수 없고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분이 되신 겁니까? 막 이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 상당히 놀랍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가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 원망과 불평의 감정을 지금 조금 더 가감 없이 솔직하게 다 쏟아놓고 있어요. 욥기도 비슷하죠. 욥도 이제 막 욥기도 읽어보면은 막 다 쏟아놓습니다. 하나님 앞에 난 나를 저주하고 막 다 쏟아놔요. 그 기도가 우리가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예레미야의 기도나 욥의 기도가 모범적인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다 기도해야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은 거예요. 중요한 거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해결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죄예요? 야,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호와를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 이게 불신앙이에요. 그러나 이 시편에 나오는 고난받는 사람들이나 욥이나 오늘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마음에 있는 이 모든 이 막 안타까움을 하나님 앞에 그냥 솔직하게 다 틈에 쏟아놓는 거예요. 뭐 그거 쏟아 안 놓는다고 하나님 모르겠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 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까지 기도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기도하다가 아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런 생각을 갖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다 쏟아 놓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것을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고 있죠. 하나님 앞에 다 어디가 쏟아 놓겠어요, 여러분. 그러나 모범적인 기도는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이 이룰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 그러면서 아까 우리 10절에서 읽었지만은 어머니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 난날을 저주하는 거예요. 난날. 이렇게 내가 태어날 줄 알았으면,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인생이, 우리 어머니가 왜 나를 마치 맨날 사람들 만나서 미움받고 저주받고 싸울 줄 알아처럼 나를 낳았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중에 이제 예레미야 20장 14절 18절에 가면은 더욱 심하게 자기 난날을 저주합니다. 힘들어서. 그때 가서 한번 보겠어요. 궁금하신 분은 집에 가서 20장 14절 18절 한번 읽어보세요. 미리 더 저주를 해요. 자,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모태에서 생겨나기도 전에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1장 5절에 말씀해 주셨던 거죠. 그러므로 난날을 저주하고 부정한다는 것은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부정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내 이제 너무 힘들어서 못 먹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예레미야 또 그런 적이 있어요. 11장, 12장에서 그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예레미야한테? 야, 내가 너를 말과 함께 달려도 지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강한 사람으로 저 요단강이 막 컬컬컬컬 흘러 넘칠 때 거기를 수영해서 건너갈 수 있는 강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러는데 지금 보행자와 함께 걷는 요 정도 가지고 힘들다 그러면 어떡하느냐, 그렇게 한번 말씀하셨잖아요. 예레미야 그 말씀을 듣고 힘을 냈는데, 아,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려고 하시는구나. 근데 이제 인간이에요. 그거 한 번 했다고 난 영원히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경험하듯이. 너무 힘드니까 매일 그거 다 잊어먹었어. 너무 힘들어. 하나님 앞에 지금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 구약 학자인 크리스토퍼 라이트라고 하는 학자는 예레미야 연구에서 이 예레미야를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모습으로 설명을 합니다. 자기 연민이 뭔지 아시죠? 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내가 고통을 당할 수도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힘들지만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은 건전한 것이지만은 자기 연민은 병든 거예요.
쉽게 해석하면 뭐예요? 자기 연민이라는 거는 자기 인생을 부정하고 자기 인생을 너무 불쌍하게 막 비참하게 바라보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 왜 나를 이 모양으로 낳습니까? 왜 내 친구 쟤는 엄마 아버지가 돈도 많은데 이렇게 가난한 엄마 아버지 만나서 흙수저로 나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낳습니까? 하는 일은 왜 이렇게 잘 안 되고, 직장에 시험을 몇 번만 자꾸 떨어지고, 내 친구 쟤는 고등학교 때 별것도 아니었는데 남편 잘 만나서 저렇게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지질이 더 박복한 여자가 됐습니까? 이러면서 막 자기 인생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계속 생각하고 말하면서 남편을 원망하고 아내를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주변 사람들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런 아주 부정적인 태도가 자기 연민이에요. 여러분, 자기 연민은 사탄적인 것입니다. 빨리 벗어나와야 돼요, 거기서. 안 그러면 우울증에 걸려요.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들고 원망과 불평이 나와요. 오늘 크리스토퍼 라이트라고 하는 이 위대한 구약학자는 여기서 자기 연민에 빠진 예레미야를 바라봤어요. 찾아냈어요. 자기 연민에 빠진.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실 수도 있잖아요. 이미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말과 함께 달려도 지치지 않는 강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연단하고 있다. 요단 강물이 넘칠 때도 그냥 거길 건너갈 수 있는 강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연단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고 계세요. 힘들고 어렵지만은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고, 하나님 지금 위로해 주시고 있고 격려해 주시고 있고, 예? 이 일을 통해서 이제 자기 당대 사람들은 심판을 받지만은 먼 훗날 바벨론으로부터 후손들이 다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결국 거기서 메시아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소망이 있는데, 이런 희망적이고 소망적인 것, 하나님의 은혜는 다 섭리 이런 건 다 없어버리고 무조건 자신을 자기 연민에 빠지면 다 원망과 불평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심하게 되면은 사회를 향하여 복수를 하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 저건 뭐야 쫓아가서 범죄를 할 수도 있고, 자기 연민에 빠지면 안 됩니다. 가끔 이렇게 있다가 보면 자기 연민에 빠지려고 하는 때가 있어요. 목사 가끔. 예? 깜짝 놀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자기 연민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부정하는 불신앙입니다. 자기 연민의 구덩이에서 벗어나와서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꾸 기도도 하지도 않고 맨날 자기 인생 보는 이 박복한, 우리나라 사람이 하는 게 있어요. <laughs> 박복한, 그다음에 하나 욕이나 자기를 향해서 이 박복한 인생 그러면서 그런 사람이 있죠. 자, 이렇게 너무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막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종잡을 수 없는 분이라고 믿을 수 없는 분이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첫째는 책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책망을 하셔요. 그러니까 이해를 하십니다. 부드럽게 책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선지자직을 포기하려고 하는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셔서 선지자로 위임을 해주셔요. 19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자, 하나님이 첫째 예레미야에게 뭐라 했냐? 하나님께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말은 떠났다는 말이에요. 지금 예레미야가 자기 연민에 빠지고 불신앙에 빠지고 너무 힘든 가운데 이렇게 된 겁니다. 막 원망과 불평하는 이 말, 부정적인 말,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이런 말이 막 튀어나 이럴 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내게로 돌아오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해야 돼요. 자기 연민 회개해야 될 죄입니다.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거기까지 말씀을 하시고 두 번째는 뭐라 그러시느냐? 다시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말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말을 하라고 말씀하셔요. 그게 뭐예요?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헛된 것, 헛된 말이에요. 헛된 말, 이 말 앞에 한 말들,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힘들지만 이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희망과 소망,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감사하는 말을 한다면 내가 너를 치유하고 회복해서 다시 뭐로 세워요? 예? 나의 입이 되게 하겠다. 입이 되게 하겠다. 나의 입이 되게 하겠다. 이 말씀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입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하나님의 입이잖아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지는 않으시잖아요. 정혁식 장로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잖아요. 목사를 통해서, 목사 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의 입이라. 아, 목사 하나님의 입이지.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입이지. 모르는 게 아닌데 갑자기 하나님 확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너를 다시 하나님의 입으로 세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태어난 날을 저주하거나 선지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이런 말, 이런 부정적인 말, 이런 말 하지 말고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예? 그럼 내가 너를 다시 회복시켜서 내 입이 되게 하겠다. 가장 영광스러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입이 되는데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셔요. 20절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내가 너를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성벽은 돌로 되어 있는데 놋으로 만들면은 더 단단하겠죠. 놋성벽이 되게 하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구하겠다. 너를 지켜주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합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 예레미야처럼 자기 인생을 너무 박복하게 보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너무 힘들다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모든 자기 연민과 불평과 원망과 불신앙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대한 소망과 감사가 가득한 인생으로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오늘 예레미야를 찾아오신 것처럼, 여러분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 비록 인간적으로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자기 연민에 빠져서 원망과 불평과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삶이 되게 하소서. 이 아침 이 시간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